안녕하세요. 먹이. 자. 자, 아연아, 먹이 잡아. 먹이 잡고 줘. 윤우야, 뛰었다. <laughs> 윤우 먹이 줘. 윤우야, 아연아. 자, 자, 아, 강아지도. 자, 뭐. 아니야, 착한 개야. 어이구, 윤우 줘. 괜찮아. 아니, 거북이. 아. <laughs> 신기하지, 근데, 아연아. 다 풀어놓으니까. 어, 무서워. 야, 잘 무서워? 여기 고기 멍멍이 오랄까? 멍멍이 오라 그래.
아, 멍멍이는 제일 무서워.
왜? 아니, 만져봐. 안 물어. 착한 개야. 착한 개야, 만져봐. 만져봐, 연아. 아니야, 미어캣. 세상에 미어캣. 우와, 미어캣. 연아, 미어캣. 오! 섰다, 섰다, 섰다. 미어캣 섰다. 귀엽지?
<laughs> 이렇게. 안녕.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손 한번 잡아. 윤호 손 한번 잡아. 안 날카로워. 발가락 날카로운 게 아니야. 고무 같아, 고무. 오. 되죠, 저, 오, 심하요.
이제 안 할래.
<laughs> 그래, 고마워요, 너. 잘라, 큰 거 주지 말고 잘라줘.
깜짝.
<laughs> 박스 있다.
줘도 돼?
들어가. 와, 고양이도 있다. 어, 예쁘다, 고양이. 윤호 고양이 봐봐. 사양 고양이, 사양 고양이. 그 생긴 고양이 봐봐. 얼굴, 얼굴 생김새 봐봐.
고추가 죽기 왜 있어? 강아지 키우는 거야 저기에서?
음.
또 도마뱀이다. 엄청 커. 우와. 예.
이따가 뱀하고 다 꺼내준대.
진짜?
응.
싫어. 응, 누나 가.
윤아, 아, 윤아 이봐.
고양이밖에 없어.
이봐, 윤호야. 거미.
응? 진짜야?
응. 안아봐. 와우. 자, 윤아 이쪽으로 보자. 오, 사모님 언제 만져볼래? 아이나, 아이나 한번 해볼까?
잘했어요.
우와.
아이 소중해. 괜찮아, 안 물어.
<laughs> 귀여워, 아이나? 아나, 사모야 귀여워? 와, 진짜 귀엽다. 이거 언제 만져볼래, 얘?
아, 내가
그렇지, 그렇지. 오.
무서워 얘들?
준다, 준다. 자, 줘봐. 그렇지. 가만히 있어. 오, 먹네. 아니, 해볼래?
오, 선생님이 이렇게 해줄게.
오. 자.
잠깐만.
아니, 나 윤호야 나와봐.
괜찮아, 안 무서운 거야. 안 물어. 안 물지.
오.
문자 문자 문자.
해보자.
어, 문자 온 소리 나네. 문자 온 소리.
아니, 해봐.
해보자. 괜찮아, 안 무서워.
그러니까.
아,
머리 만지면 안 돼. 자, 일로 와봐. 앞에 와.
이리 와.
겁먹. 야, 너무 가까이 오지 말고. <laughs> 가만히 있어야 돼. 자, 팔. 야야야야, 힘줘라, 힘줘, 힘줘, 힘줘. 목에 힘줘. 목 들어, 목 들어, 목 들어.
목 힘줘.
그렇지. 팔, 팔 쭉 펴. 팔 쭉 펴.
팔 쭉 펴.
팔 쭉 펴. 나한테 손 줘.
팔 쭉 펴.
나한테 손 줘. 나한테 손 줘. 손 줘. 나 손 줘. 여기에 손 대야지. 어디 손 대라. 야, 손 뻗어라. 손 뻗어. 그렇게 뻗으라니까. 그렇지. 뻗어. 쭉 뻗어. 쭉 뻗어. 쭉 뻗어. 쭉 뻗어. 아니, 이렇게 삼촌한테 주세요 손 해야지. 주세요 손. 가만히 있어라. 자, 손 쭉 펴. 쭉 펴.
옳지.
여기 쭉 손 줘. 손 줘. 손 줘.
그렇지.
여기 잡아. 잡아. 그렇지. 꽉 잡지 마. 꽉 잡지 마.
오.
개안나. 움직이는 느낌 나지?
오. <laughs>
떨지 마. 떨지 마. 떨지 마. 됐다.
오.
이렇게 땡길 수 있어.
윤 나와.
목에 힘줘. 목에 힘줘. 손 쭉 펴. 손 쭉 펴. 아, 여기 삼촌한테 손 줘. 삼촌 손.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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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움직이는 느낌 나지?
오.
야, 저 기다려라, 그러고. 갈 때까지 기다리자.
와. <laughs>
날래 놀래.
윤아. 앉아, 앉아, 앉아.
느낌 좋아.
괜찮아.
이렇게 잡아. 알았지?
나도 만져볼래.
아, 만져도 돼. 만져봐. 만져봐. 물지 안 물어. 어휴.
귀여워.
귀엽지?
가만.
만질 거야?